와, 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도시탐험가입니다. 오늘은 주택가 폐가에 왔어요. 이런 식으로 문은 다 열려있고 내부는 쓰레기들이 졸라 많은데, 엄청 많은데 창문도 다 따진 그런 주택가 폐가이고요. 아, 거미줄이 너무 많네. 한번 들어가 보죠. 여기가 제가 아는 분이 소개를 해준 그런 폐가거든요. 와, 폐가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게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은 그런 폐가라고 보면 되겠고, 여기가 주택가예요. 주택가. 주택가라 가지고 바로 옆에는 또 다른 주택이 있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폐가거든요. 한번 안에 들어가 보죠. 여기는 방이 비었네. 여기는 방이 비었습니다. 정체 모를 액자가, 액자인가 가구인가 이런 거 하나 남아있고요. 방 내부는 이런 식이고, 문도 나무로 되어 있어요. 나무로 만들어진 문이 있고 커다란 서랍장 하나 있는 그런 방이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거실이겠죠. 여기가 거실일 거고, 이쪽은 부엌 같아. 보니까 아마 싱크대가 있었던 그런 자리인 것 같고, 석유, 석유 뗐는지 석유 스티커가 있네요. 여기에 석유 보일러를 썼던가 했나봐요. 난방유 쓰는 그런 보일러. 여기 봐도 주유소도, 주유소 스티커도 있고 가마솥 통구이 스티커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여기는 천장이 엄청 낮아가지고 머리 부딪힐 것 같아요. 부엌으로 쓰던 그런 공간인 것 같고, 다른 방으로 한번 가보죠. 와, 이 바닥에 유리 봐라. 유리, 유리 밟으면 조심해야겠다. 이거 신발, 신발 슬리퍼 신으면 큰일 납니다. 이런데. 여기가 거실 같아요. 거실. 거실 같고, 아, 저쪽도 폐가네. 저기도 폐가 같은데 저기도 한번 나중에 가보죠. 여기는 밥솥, 밥솥 같은 게 하나 버려져 있습니다. 밥솥이 버려져 있고, 벽이 좀 특이해. 일반 가정집 벽을 이렇게 마감하지는 아, 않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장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다락방이고요. 다락방 계단이고, 계단이 엄청 좁아요. 올라가 보면 별건 없어요. 진짜 말 그대로 다락방이라 가지고 낮은 그런 방입니다.
으이씨, 어찌 내려놓? 으이씨, 내려왔다. 그리고 이 집에서 제일 놀라운 곳이 여긴데요. 와, <laughs> 여러분들 이게 다 뭔지 아십니까? 와, 비디오입니다. 비디오. 비디오들이 방 한 구석 가득히 다 있습니다. 비디오들이. 비디오 가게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가. 근데 진짜 비디오, 비디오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발로 밟고 다녀야 될 정도입니다. 제 키 높이보다 더 많이 있는 그런 비디오들이에요. 보면은 좀 질이 안 좋은 비디오가 많아요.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스카이 닥터 해가지고 황홀한 진찰 어쩌고 저쩌고, 무슨 서울 미란다 은밀하게 자연스럽게 뭐 대충 이런 비디오들도 있고요. 제일 웃긴 비디오가 요거였습니다. 비디오 이름이 슈퍼 빠떼루. 비디오 이름이 빠떼루래요. 이 배우가 이거 찍었을 때 뉴스를 찾아보니까 경희대인가 이 학년 학생이었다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방학 때 이 비디오를 찍고 무슨 휴학을 했다가 다시 복학했는데 학교에서 자퇴를 시키려니 많이 했다는 그런 뉴스 기사가 구십팔 년도에 있더라고요. 치, 세월이 그런 시대였습니다. 옛날에는 여러분들. 빠떼루 뭐뭐들 뜨거운 한판 승부. 하여튼 이렇게 먼지 쌓인 오래된 비디오들이 엄청 많은 그런 폐가예요. 갖가지 비디오들이 다 있는 것 같아. 이런 레드 스콜피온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 이거는 무슨 구십 년대 초반에 나온 그런 비디오들인가? 제가 제목을 아는 비디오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질 비디오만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유명한 비디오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제목을 아는 그런 비디오들은 남아있지 않는 그런 폐가네요. 어우, 벌레가 많아서 후딱 보고 나가야겠습니다. 여기 방치된 지 오래돼가지고 잡초풀들이 엄청 많이 자라있습니다. 아씨, 어, 넘어지겠다 이거. 와, 저 안쪽에 폐가가 하나 더 있거든요. 저 안쪽으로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폐가가 두 개네. 이쪽도 폐가고 이쪽에 안쪽도 폐가예요. 여기 한번 가봐야겠는데 여기는 닭장 같은 게 있어. 집에 입구에 닭장 같은 게 있고 현재 짐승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한번 올라가 보죠. 아, 여기 냄새부터 오싹하다. 계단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단이 되어져 있습니다. 폐가 내부거든요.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와, 소름이 확 끼치노. 보니까 아기 사진도 그대로 있고요. 여기에 영화 포스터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영화 포스터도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집 내부는 제법 넓고요. 오우씨, 저 뭐야 이거. 와, 목도리를 보고 뭐 뱀 같은 그런 거 줄 알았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런 게 왜 여기 있지? 대박이네. 이게 목조주택이다 보니까 진짜 분위기가 낮인데 좀 무섭다. 씨, 매미 또, 또 갑자기 왜 저렇게 우는 거야? 여기는 오래된 신문이랑 이런 거밖에, 장롱 이런 거밖에 없고요. 여기가 화장실이었던 것 같아. 볕이 제일 잘 드는 공간을 화장실로 만든 것 같고, 침대, 침대 있고 버선 같은 거, 버선이가 덧신인가 하나 버려져 있습니다. 아마 저 집은 사람이 사는 것 같아가지고 목소리를 작게 말할게요. 달력은 이천십칠 년도에 멈춰져 있는 달력이고요. 와, 씨, 아까 전에 저 나무 계단에 목도리 뭐지 저거? 여기가 부엌이거든요. 부엌에도 별다른 기물들은 안 남아있어요. 다 철거된 그런 상태입니다. 세면대 저거 스댕 저것도 돈 돼가지고 다 가지고 갔나봐. 무슨 이런 잡다한 쓰레기 이렇게 많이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죠. 깜짝 놀랐네 이것 때문에. 씨. 여기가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은 그나마 볕이 좀 잘 드는 것 같은데, 와, 씨. 나무로 된 주택은 왜 이렇게 무섭냐.
제사 지낼 때 쓰는 제기, 이거 양초 꽂는 거 남아있고요. 바닥은, 옥상은 저런 식으로 그야말로 옛날 스타일 옥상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절 불교 신자셨는지 저런 스님 관련 액자도 있네. 얼굴이 안 드러나고 저렇게 손만 공손하게 모은 액자가 있습니다. 와, 여기 보면은 공무원증 있거든요. 이 사람이 여기 사셨던 주인분이신가 봐요. 공무원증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었나 봐요. 이 층에 가구들만 남아있고, 와, 붙박이장이 진짜 낮다. 진짜 낮은데 옛날 주택 특장이죠. 이렇게 붙박이장이 방방마다 있는 거는. 여기 제가 아는 분이 소개를 해줘가지고 이쪽 폐가를 왔는데, 어, 여기는 화장실인데 작으면서도 있을 거는 다 있는 그런 콤팩트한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옥상 같은 그런 곳인가 보네. 아는 분이 소개시켜줘가지고 여기 왔는데, 여기 왔다가 가위를 눌렸다 하더라고요. 바로 이쪽 위치에서 자기가 꿈에서 이쪽을 왔는데 여기 위치에 무언가 나왔다고 하는 그런 무서운 폐가라고 해서 와봤는데, 낮인데 씨, 소름이 끼치네. 빨리 나가야겠다. 와, 일 층은 왜 이렇게 어둡노? 아씨, 무섭다. 빨리 나가야지. 잘 보고 갑니다. 아, 졸라 무섭다. 와, 이 나가는 것도 조심해서 나가야겠어요. 여기 의자는 또 왜 있냐? 씨. 와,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댓글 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